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
또 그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의 불법 주차가 근절되지 않고 있으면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심지어는 이제 하루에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과태료가 10만 원이에요. 10년째 계속 10만 원이더라고요. 이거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하루에 두 번, 세 번 불법 주차를 해도 계속 10만 원이라서 그냥 하루 종일 10만 원 내고 말자 이런 분이 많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이라이트 영상이 끝나고 김예지 의원이 10월 23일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4차 질의를 시작한다.
네, 또 마지막으로 <laughs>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시청각 장애인 시하고 청 사이에 중간점 없는 장애 유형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예, 들어봤고 또 거기도 한번 가봤습니다.
네, 시각과 청각에 이제 동시에 장애가 있는 분들을 지칭하는데 우리나라 지금 보건복지부 소관 법안인 장애인복지법상에는 별도 유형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아서 지원 체계가 마련되고 있지 않은 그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밀알센터도. 네.
보통은 이거 말씀을 드리면 타 중복 장애와 형평성 문제를 논의를 합니다. 제가 22년도에 법안을 발의했을 때도 전문위원 검토 보고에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이 분들을 왜 별도의 장애 유형으로 보냐면은 정보 접근이나 의사소통 체계가 완벽하게 다릅니다. 촉수어, 근접수어, 촉점자 등을 사용합니다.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것에 이미 미리 공감했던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특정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분들 지원하는 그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음,
이 올해부터 우리도 지금 장애인개발원과 함께 실태조사를 10월부터 시작하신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21대 그 시청각장애인 복지 지원, 권리보장 및 복지진흥에 관한 법률을 발의했는데 다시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관련한 기반 그 구축하는데 조성하는데 그 근거가 되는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네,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이제 화면도 있는데요. 요즘에도 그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의 불법 주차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심지어는 이제 하루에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과태료가 10만 원이에요. 10년째 계속 10만 원이더라고요.
네.
보면은 다른 나라 경우에는 미국 같은 건 180달러고 호주 같은 경우에 땅도 굉장히 넓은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몇 배인지도 모르는데도 682 호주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62만 원 정도 과태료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굉장히 좁죠, 장관님. 이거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하루에 두 번, 세 번 불법 주차를 해도 계속 10만 원이라서 그냥 하루 종일 10만 원 내고 말자 이런 분이 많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죠?
예, 근데 과태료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예, 인식 개선과 관련된 그 홍보도 해야 되고, 예, 교육도, 예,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굉장히 느리게 진행, 네. 엄중 처벌도 뒤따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미국이나 호주가 뭐 인식 개선이 안 되어서 이렇게 높게 책정하고 있다고 생각은 하지는 않는데요. 뭐 물론 어려움은 있겠습니다만, <laughs> 네.
예, 예.
또한 이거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차 차에 부과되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장애인 주차 표지인데요. 보통 그 차주의 이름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제 본인이 그 운전을 하시는 장애인 같은 경우, 장애 유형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본인이 장애 유형에 따라서 예를 들어 저같이 시각장애이거나 발달장애인 분들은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지원을 하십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차량에만 부과되기 때문에 실제 장애인이 타고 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지난 국회에도 문제 제기가 된 바 있는데요. 이제는 사람 중심 주차 표지가 되어야 한다라는 또 그것이 나왔는데요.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사람 중심 주차 표지?
네, 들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방향으로 저는 가야 된다고, 그래야 불법 주차 적발 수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실제 장애인들이 이동하는데 편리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예, 동의합니다.
네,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 불법 주차를 근절하기 위한 과태료 상향도 필요하겠고, 또 신고자에 대한 보호도 필요하겠고, 또 주차 표지가 이제 발급 당시에 이제 사람 중심으로 변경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좀 논의해봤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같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관련 입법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